박수! 네, 이 나이가 들수록요, 예쁜 거는 필요가 없어. 예뻐봤자 다 거기서 거기요. <laughs> 진짜 잘생겨도 나이가 들잖아요. 그러면 다 고름이 고름이고 여자도 어떻게 그냥 이렇게 다 똑같아. 어차피 저같이 생기지 않는 이상 다 비슷해요. 아시겠죠? <laughs> 그게 아니라 왜 저같이 생겼냐면 사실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처음 딱 보잖아요. 그럼 별로 이쁘지도 않아. 다 별로 이제 이쁘지도 않은데 자꾸 볼수록 예쁘대. 볼수록. 제가 별명이 볼매야. 볼수록 매력적인 여자 볼매. 왜 볼매야? 왜 볼매야? 어? 표정이 어떻게 해요? 밝잖아. 표정이 밝잖아. 이쁜 건 필요 없어. 내가 그 정도로 이쁘지 않다는 건 나도 알고 있거든. 그죠? <laughs> 네? 그래도 맞는 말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아무리 예뻐도 표정이 죽어 있잖아요. 그럼 얼굴이 빛이 안 나요. 별로 또 한 번 보고 싶지가 않아. 얼굴이 어떻게 해요? 살아있어야 돼요. 그러려면은 이렇게 오늘같이 좋은 날을 부를 때, 네, 웃으면서 살아갑시다. <laughs> 안 좋아져. 오늘이 안 좋아져. 그러니까 입꼬리를 이런 노래들은 자꾸 끌어올려서 불러야지 소리도 또랑또랑해져요. 그래서 웃으면서 살아 이렇게 입꼬리 올려줘야 돼요. 어떻게 시작! 살아갑시다. 옆 사람한테 시작! 살아. 그렇지. 이 얼굴이 빛나야 돼. 그래야지 젊어지고 인기도 많아지고 밝아지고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. 원래 밝은 기운이 있잖아요. 그럼 자꾸 밝은 게 오는 거고, 자꾸 우울하고 처져 있는 암흑의 기운이 오면 자꾸 어떻게 해요? 끝으로 빠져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노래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되죠? 사랑 이렇게 불러야 된다.